해방신학자의 눈으로 우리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봅니다. 이십일 세기 한국교회가 할 일은 무엇인가? 예수를 정확히 알고 더 잘 따르는 일이다. 말로 예수를 전하는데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따르는 일이다. 십자가를 전하는데 그치지 말고 십자가를 지는 일이다. 그리스도교는 십자가를 전하는 종교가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종교이다. 남에게 어떤 십자가를 전해줄까? 고민하지 말고 내 십자가를 지는 일이다. 누구든 하느님 나라를 전하는 자, 먼저 자기 십자가를 져라. 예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악의 세력에 용기 있게 저항하고 싸워라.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악의 세력에 맞서 싸워야 한다. 악의 세력과 맞서다 희생돼 올라가는 십자가 외에 그 어떤 십자가도 무의미하다. 아무도 더 이상 십자가에 올라가지 못하게 해야 한다. 십자가를 숭배하지 말고 없애야 한다. 일독을 강추합니다.